솔직히 말해서 처음엔 정말 못 알아봤습니다. 이 사람이 진짜 임영웅이라고? 사진을 본 순간 내 눈을 먼저 의심했습니다. 고등학생? 아니, 중학생쯤 되는 것 같은 이 앳된 얼굴. 눈웃음 가득한 그 표정에 팬들조차 멈칫하며 다시 스크롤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진짜로 임영웅이 맞았습니다. 지금 이 사진 한 장이 인스타그램과 팬카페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달라진 헤어스타일, 흰색 태안경, 그리고 그 옆에 선 수상한 사람들. 팬들은 순식간에 홍천 촬영설, 정동원 동행설, 예능 컴백이라는 수많은 퍼즐을 맞춰가기 시작했죠. 그냥 마트에서 장 본 건데 왜 이렇게 가슴이 뛰는 걸까요? 사진 한 장이 전한 충격이었다. 이게 진짜 임영웅 맞아? 라는 반응이 줄을 잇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 뜨겁게 회자되고 있는 이 사진은 임영웅의 인스타그램 혹은 팬들이 빠르게 퍼뜨린 SNS 캡처본으로 보인다. 문제의 사진 속 그는 어딘가 다르다. 소년 같고 너무도 앳되며 심지어 미성년자처럼 보일 정도로 이미지가 달라졌다는 반응이 지배적이다. 한 팬은 형님, 왜 자꾸 더 어려지세요? 저만 나이 먹는 느낌이잖아요 라며 실소를 금치 못했다. 하지만 이 사진 하나로 끝난 이야기가 아니었다. 팬들은 이 사진 속에서 한 장면을 포착해낸다. 임영웅이 차고 있는 마이크, 그리고 옆에 서 있는 여성. 정육 직매장에서 포착된 자연스러운 쇼핑 장면. 여기서 끝이 아니다. 바로 이 상황이 강원도 홍천이라는 장소로 귀결되면서 분위기는 급변했다. 정동원과 함께 간 것 같다. 새로운 촬영이 진행 중인 것 같다. 혹시 SBS 새 예능 아니냐는 설까지 덧붙여지며 한 장의 사진은 팬심을 다시 한번 불타오르게 했다. SNS에서는 빠르게 정보가 조각 맞춰졌다. 임영웅이 입고 있는 옷, 옆에 있는 사람의 동선, 그 마트의 구조, 그리고 지역 팬들이 알아본 마트 간판. 팬들은 마치 탐정이라도 된 듯 이곳은 홍천이다. 정동원이랑 간 게 확실하다고 확신했다. 그리고 마이크를 찬 모습에서 촬영이 진행되고 있다는 정황까지 뒷받침되며 팬들 사이의 기대는 현실이 되고 있었다. 또 무언가가 오고 있다. 영웅님의 다음 무대다라는 기대감은 실시간 댓글창에 그대로 표출됐다.
한 연예기획사 관계자는 임영웅은 예능에서도 철저한 보안을 지키는 스타일입니다. 이번 마트 사진도 아마 우연히 노출된 것일 가능성이 높지만 팬들이 알아채는 속도는 그 누구보다 빠르죠. 홍천은 최근 촬영지로 자주 쓰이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니 더욱 신빙성이 있습니다고 분석했다. 그는 이어 정동원과 함께 있는 듯한 모습은 그들의 관계가 여전히 끈끈하다는 걸 보여주는 상징으로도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팬덤에게는 이 자체가 하나의 서사입니다라고 덧붙였다. 임영웅의 팬덤, 일명 영웅시대는 이미 이 한 장의 사진을 두고 수많은 가설을 세우고 있다. 마이크를 쳤으니 방송 확정이다. 정동원이 함께 있으면 음악 관련 콘텐츠일 가능성도 크다. 마트에서 장을 봤다는 건 리얼리티 성격의 촬영일 수도 있다는 다양한 의견이 쏟아지고 있다. 팬들 중 일부는 혹시 섬마을 히어로 시즌이 아니냐며 더 큰 기대감을 보였고 정동원과의 콜라보 예능이면 진짜 대박이라는 반응도 이어졌다. 물론 이 모든 것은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밝혀진 바는 없다. 하지만 임영웅의 행보는 항상 조용한 듯 갑자기 큰 무게로 나타나기에 이번 역시 단순한 외출로 끝날 리는 없다는 게 팬들의 공통된 믿음이다. 팬들은 이미 촬영지로 지목된 홍천 일대를 샅샅이 분석하고 있으며 심지어는 마트 인근 CCTV까지 확인하려는 움직임도 있다. 어디서 뭘 찍고 있는지보다 중요한 것은 임영웅이 지금도 새로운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이라는 것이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진 하나로 인한 파장에 대해 주목하고 있다. 방송 콘텐츠 분석가 이지연 씨는 이건 단순한 셀럽 사진 노출 사건이 아닙니다. 임영웅은 이미지가 워낙 정제된 인물이라 이런 사적이면서도 의도되지 않은 듯한 사진이 나왔을 때 팬들 사이에서의 상상력은 폭발합니다. 이건 철저히 계산된 우연이거나 팬덤에 대한 강한 신뢰가 만든 관계성의 증거입니다라고 설명했다. 이러한 분석에 대해 팬들은 그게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영웅님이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실시간으로 팬카페와 SNS에서는 이런 티저가 제일 설레요. 영웅님은 매번 이렇게 예상치 못하게 우리를 놀래킨다. 이래서 영웅시대는 심장이 두근두근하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홍천 촬영설은 점차 사실화되고 있으며 팬들은 이미 어떤 콘텐츠가 나올지에 대해 상상력을 폭발시키고 있다.
이제는 머리색만 바꿔도 콘텐츠 탄생이라는 말처럼 임영웅의 헤어스타일 변화도 팬들의 주목을 받았다. 밝은 톤의 헤어 컬러와 흰색 태안경, 그리고 다소 부풀어 오른 볼살은 그를 더욱 앳되어 보이게 만들었고 그만큼 팬들에게는 새로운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기대감을 심어주기에 충분했다. 한 팬은 너무 어려져서 미성년자인 줄. 민증검사 해야겠어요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처럼 임영웅의 존재는 단순한 사진 한 장만으로도 대중의 궁금증을 자극한다. 심지어 팬들은 이게 예고 없이 공개된 티저 포스터 아니냐는 반응까지 보이고 있으며 실제로 소속사에서 이 사안에 대해 공식 언급 없이 조용히 지나간다는 점도 또 다른 밀당의 일환으로 여겨지고 있다. 이 사건을 통해 다시금 드러난 건 바로 임영웅 효과였다. 그는 말을 아껴도 소리 없이 움직여도 사진 하나만으로 전국 팬들을 열광시킬 수 있는 존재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그의 인간미와 팬들과의 신뢰가 있다. 다가오는 무언가를 위한 준비가 이미 시작되었을지도 모른다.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밝혀진 것이 없지만 모든 게 기다려지는 이유다. 이번 홍천 마트 목격 사진은 단순한 스냅이 아니라 팬들에게는 예고 없는 컴백 시그널처럼 다가왔다. 미성년자처럼 앳된 모습, 정동원과의 의심스러운 동행, 마이크와 촬영 현장의 정황까지 지금까지와는 또 다른 무대가 임영웅을 통해 시작될지 모른다. 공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팬들의 마음은 이미 방송 날짜를 기다리고 있다. 이 열기가 향하는 곳이 어디든 임영웅이라는 이름만으로 우리는 또 한 번 가슴 벅찬 여정을 함께 할 준비가 되어 있다. 한 장의 사진이 이렇게나 큰 이야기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건 그 사람이 임영웅이기 때문입니다. 변해가는 외모 하나하나, 찍힌 장소 하나하나가 팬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의 신호로 읽힙니다. 지금은 공식 발표도 예고도 없지만 우리는 압니다. 임영웅은 항상 조용히 그리고 묵직하게 돌아오니까요. 이번 사진 역시 그저 스치듯 지나갈 수도 있었던 순간이지만 팬들에게는 또 하나의 심장이 뛰는 계절이 시작됐다는 신호입니다. 다음 행보가 무엇이든 우리는 또 한 번 같은 마음으로 기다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은 매번 기적처럼 돌아오니까요.